네, 안녕하세요. 오늘 강의 시간은 등온 팽창에 대해서 할 겁니다. 이상기체를 어제 공부를 했는데 전제 조건에 대해서 잠깐만 언급하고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기체는 5가지 전제 조건이 있다. 첫 번째는 분자 간의 인력을 무시한다. 개무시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신경 쓰지 말라. 부피를 무시한다. 그 다음에 비열비라고 하는 K, 비열비라는 K, 정적 비열분의 정압 비열은 일정하다. 이렇게 정리했고, 세 번째는 아보가드로의 법칙을 따른다. 이랬습니다. 따른다. 아보가드로의 법칙이란 모든 기체 1몰은 표준 상태 0도씨 1ATM에서 부피는 22.4리터를 갖고 원자수는 6.02 곱하기 10의 23승계이다. 이것이 아보가드로의 법칙입니다. 그리고 보일샤를의 법칙을 만족한다 그랬습니다. 보일샤를의 법칙은 T분의 PV, T1, P1, V1. 그래서 보일샤를의 법칙을 만족한다는 것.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액화 조건, 기체이기 때문에 액화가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액화 조건이 되면 안 돼요. 곧 액화 조건은 온도를 내리고 압력을 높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반대되는 거, 온도를 높이고 압력은 떨어뜨려야 된다. 요거 5가지를 꼭 집중해서 상기시켜 드리고, 그 조건을 잠깐 얘기하면, 자, 조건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조건 중에 5가지 중에 키워드만 딱 정리를 다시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부피, 그 다음에 인력 무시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순수하게 이 조건 중에 온도만의 함수다 이런 얘기입니다. Only 온도가 되겠습니다. 온도. 그리고 K, 정적 정압 비열은 constant, 일정하다. 그 다음 세 번째, 아보가드로 법칙을 따른다. 네 번째는 보일샤를 법칙, 요거를 만족하고, 마지막으로 온도는 높이고 압력이라고 하는 거는 내린다. 내린다. 이걸 꼭 기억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온도만의 함수다. 온도 함수라는 거.
요 전제 조건을 꼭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지금 문제 푸는 것은 등온 가역 팽창에 대한 문제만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 말고도 보일 법칙이 있을 때 보일 법칙, 샤를 법칙에서 우리가 PV는 NRT가 있는데 PV는 NRT하고 PV는 GRT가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 큰 특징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랑 보일샤를 법칙이라고 하는, 자, 보일샤를 법칙은 T, PV, T, PV. 자, 이렇게 됐을 때 이 전제 조건의 이 두 가지, 이것은 비교 대상이 있다. 비교 대상이 있다는 거, 이게 중요하고, 이거는 어떤 시점이야. 시점. 이거는 일정 시점. 일정 시점에서의 상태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서 전제 조건은 변수가 한 개만 모를 때만 적용을 하는 거야. 이거는 변수가 두 개 있을 때도 식은 하나지만 변수가 두 개 있을 때도 구할 수 있다. 이유는 R, 기체상수 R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0.082. 그래서 자, 정리하면은 결국은 자, 요거 NRT는 리터, 그리고 압력은 ATM일 때입니다. 그 다음에 그람일 때야. PV는 GRT에서는 뭐가 틀리냐? ATM이 아니고 P가 키로 압력에다가 곱하기 10의 4승. 자, 10의 4승을 하면은 이것이 뭐가 되냐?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된다는 거. 그 다음 리터가 아니고 큐빅 메타라는 거, 그람이 아니고 킬로그램이라는 거, 요것이 큰 차이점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두 개가 모를 때는 요걸 쓰고, 반드시 비교 대상이 있을 때는 보일샤를 법칙을 적용한다는 거. 그래서 보일 법칙 그래프를 잠깐 그리면은 이렇게 됩니다. 보일 법칙은 이렇게, 샤를 법칙은 비례가 돼요. 그래서 외울 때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를 하나 보면은 이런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만약에 어떤 물질 일정한 압력하에서 온도가 20도 있을 때, 만약에 이런 물질이 이렇게 있어. 근데 여기에 처음에 20도입니다. 그랬다가 만약에 여기 1리터짜리 체적인데 온도를 한번 여기를 갖다가 20도를 갖다가 더 올려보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몇 도로? 40도로 바뀌어. 그러면 원래 똑같은 체적 안에서 온도를 올리면 당연히 부피가 늘어나지, 그지?
네.
예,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여기 T1, PV, T, BV 할 때 처음에 갖다 박으면 돼요. 여기다가 20도, 여기는 일정 압력이니까 이거 무시하고 이것도 무시하고 체적 1리터. 그러면 온도를 얼마 올린다 그랬어요? 40도잖아. 40도. 그럼 요건 X. 자, 그럼 절대 압력이니까 여기다 무조건 273을 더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더하면 요거 계산기 두드리면은 바로 X가 나옵니다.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알겠죠? 그 다음, 자, 등온 팽창에 대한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등온 팽창. 등온 팽창일 경우에는 공식이, 자, 열량을 구하는 공식이 이렇습니다. RT, LN, PO, P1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우리 문제 515번에 보면은 이상기체 1몰이 100도씨 100기압에서 0.1기압으로 등온 팽창했을 경우에 열량이 어떻게 되냐 이런 문제입니다. 자, 등온 팽창일 경우에 공식이 이렇습니다. 이런. 물론 이런 공식들이 4, 4, 16, 32, 32개 정도 됩니다. 이쪽에 등온, 단열, polytropic 변화, 단열 변화 이쪽에서 여기에서 각각의 1, 양 뭐 이렇게 해서 나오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나오냐? 보통 한 6개로 잡으면 6, 6에 30, 한 36개 정도 됩니다. 근데 우리가 기능사에서 볼 때는 요 간단한 거 이거만 보면 되겠어요. 자, 요거만 보면 되겠어요. 요거. 자, 여기 보여서 우리 온도가 몇 도라 그랬어요, 여기서? 100도?
네.
그 여기 100도 쓰면 돼, 100도. 100도인데 우리가 절대 온도니까 여기다가 273을 더하면 되겠지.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요 상수, 우리 상수는 문제에서 주어졌어. 얼마야? 1.987 이렇게 돼 있잖아. 오케이?
예.
상수는 주어, 상수. 상수는 문제에 주어졌기 때문에 그대로 곱하면 돼요. 그 다음에 처음에 압력이 얼마야? 100기압에서 0.1기압이지? 여기가 100이 되고 여기 0.1이 됩니다. 아, 요거는 계산기, 전자계산기로, 공학계산기로 ln 함수 있지? 그걸 계산기 두드려야 돼. ln. 그래서 여기서 1.987 곱하기 373 곱하기 ln 가로 열고 0.1 나누기 100 가로 닫고 이렇게 딱 두드려야지만 답이 나와. 두드려 보니까 551 5119.68 이렇게 나와. 자, 그러면은 약 얼마예요?
5120.
5120이 되는 거지. 오케이? 자, 요렇게. 자, 등온 팽창 문제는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좀 쉬었다가 나머지 문제 다시 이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어요.